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15년 6월 17일 현재 시간 오전 2시 9분 영세한 BJ 한숨이절로 방송 시청자참여 리그오브레전드 칼바람나락 5라운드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상대팀 조합이 진짜 <laughs> 저거 어떻게 이기라고. <laughs> 아니 저걸 어떻게, <laughs> 와, 저걸 진짜 어떻게 이기지 저걸? 일단 성배부터 갈게요. 일단 성배부터 갈게요. 아니야. 아, 일단 성배부터 가자. 씨. 대학 시험은 중요하지 않나요? 중요하죠. 대학 시험이 왜 안 중요해요? 중요하죠. 저기 애들 보려고 <laughs> 템 눌렀네. 이거 보여드릴게요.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템. 미포, 아칼리, 피들, 제이스, 신짜오. 네. 오케이. 우리 소나님 노래 좀 들으면서 신명나게 시작할게요. 나서스 캐리를 미세요. 글쎄요. 난 누구의 캐리도 믿지 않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냥 포기했어요. 난 누구의 캐리도 믿지 않아요. 아, 세상에. <clears throat> 아니, 솔직히 포기라기보단 그냥 마음을 편하게 갖자 이거지. 포기라기보다는 마음을 좀 편안하게 갖자. 마음을 편안하게 갖는 건 괜찮잖아. 아니, 마지막 가는 길에 추천 한 번 정도는 괜찮잖아. 이런 느낌으로. 마음을 좀 편안하게 갖자. 그런 거지 이제. 망했고요. <clears throat> 아니, 이게 아무도 도와주러 안 왔어, 나 빼고. 나 빼고 아무도 도와주러 안 와가지고. 근데 잡기도 힘들었어. 그러니까 좀 약간, 아니, 그러니까 다들 게임에 좀 집중 좀 하자. 초가스 첫 템은 완전 탱으로 갔어야 했는데. 아, 그래요? 성배를 가셨네? 아니, 근데 내가 첫 템을 탱으로 간다고 뭐 달라지는 게 있을까? 아, 내가 아예 그냥 탱커가 돼야 된다? 아, 그 또한 뭐 틀린 얘기는 아닌 것 같은데. 아이고, 세상에. 와, 세상에. 야, 세상에. 이걸 이렇게 캐리를 하나? 애들이.
AD가 많으니까 차라리 완전 탱커로 가는 게 맞았다. 기모찌. 아이고 세상에. 아이 뭐 하다보면 이기겠지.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고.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고 다 그런 거지 롤이. 안 그래? 매번 이기면 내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방송하고 있겠어? 프로게이머 입단 심사 보고 있겠지 지금. 안 그래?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는 거야. 게임은 즐기면서 하자. 꼭 굳이 막 이 판을 지면 안 되는 것처럼 그렇게 하지 말자. 안 돼. 안 돼. 이게 저의 흔한 입놀이입니다. 아, 입놀 할 수도 있지 뭘. 꼭 입놀하면 안 된다는 보장이 있어? 입놀도 할 수 있지. 아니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 얘기한다는데 뭐 어때? 입놀도 해요. 입놀도 해야 롤을 보는 시야도 늘어나고 하면 되는 얘기, 하면 안 되는 얘기 뭐 이런 것도 늘고 그런 거지. 오케이. 나이스. <clears throat> 초가스 AP 좋긴 한데 이제 탱커 가야지. 아이고. 이제 탱 가야지. 설마 내가 그냥 완전 AP 초가스를 갈까? 탱도 가야지.
어머, 잘 젖을까봐요.
탱템도 어느 정도 올려야지.
젖었네.
여기서 이제 쟤들이 좀 탱라인이 있으니까 얼어붙은 심장도 하나만 까주고, 그러면 뭐 쿨타임은 쿨감은 다 된 거고. 유후, 소나님 노래 신난다. 유후, 신난다. 신명난다. 니들은 못 듣지? 적팀 니들은 이런 거 못 듣지? 우리는 소나님의 노래를 들을 수 있다. 그래, 우리만 들을 수 있다. 이 나쁜 놈들아. 아몰랑 AP 갈랭해요. <laughs> 탱을 나미님한테 맡기고. 에이, 그건 못하지 또. 어떻게 그렇게 해. 어떻게 또 그렇게 하니? 대놓고.
어떻게 또 대놓고 그렇게 해. 그렇게 못하지. 분명히 내가 나미님보다 탱이 더 좋을 텐데. <laughs> 근데 어떻게 한타를 우리가 또 이겼어? 동하게. 초반에는 퍼블 뺏기고 좀 질 것 같더니 어떻게 또 이겼대, 한타를. 빼자, 빼자. 빼자, 다들. 어이구. 캉, 죽었당. 죽었쩡. 아이, 탱, 딜 안 간다니까. 아, 왜 이렇게 사람 말을 안 믿니? 아니, 내가 시청자분들한테 그렇게 믿음이 없는 존재야? 너무한다. 진짜. 진짜 너무한다. 왜 이렇게 믿음이 없니? 이제 얼어붙은 심장 갈 거야. 나미님 춤 반복하는 거 봄? 아니요? 난 근데 솔직히 다른 캐릭터들 춤추는 건 잘 안 봐. 아니, 내 캐릭터 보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내가 그런 것까지 봐야 돼? 치라는 포탑을 안 치고 부시에서 춤잼? <laughs> 포탑 안 치고 부시에서 춤추고 있었다고? 아. <laughs> 나미님 누구야? 아, 엠비팀님이었어? <laughs> 아휴, 또 그런 거 가지고 또 싸운다, 진짜. 응? 왜요? 왜 지송이야? 아니, 견제 맞으면 죽는 건 당연한 거지. 어쩔 수 없지 뭐. 아이고, 저거 맞췄으면 좋았을 텐데. 아이고, 침묵. 아이고. 아이고, 이런. 와우. 아이고, 오, 나이스다. 와. 그리고 MBTM님 성격이 직설적인 건 알겠는데, 이왕이면 말을 좀, 너무 날카롭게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 지금 것도 충분히, 조곤조곤하게 좋게 얘기해 주실 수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물론 본인 성격이, 직설적으로 얘기하시는 건 알겠는데, 이왕이면, 좀 조곤조곤하게 얘기를 해주셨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저거 맞았으면 막아서 그냥 하면 될 것 같은데. 가학증님도 웬만하면 그렇게 얘기는 좀 하지 말아주세요. 예. 매번 얘기하지만 내 방송에서 싸우고 뭐하고 그러면 내가 누구의 편도 못 들어줘. 그러니까 누구의 잘못을 떠나서 누가 뭐 잘못을 했네, 먼저 시비를 했네, 뭐 이런 걸 떠나서 나한텐 다 여러분들 소중한 시청자고 애청자야. 근데 누구 편을 들고 어떻게 중재라고 하기가 애매모호해져. 그럼 내 입장에서는 둘 다 자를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웬만하면 좋게 좋게 얘기를 해줘요, 서로. 오해 사지 않게. 내 성격이 원래 이래서 난 이렇게 할 거야 라고도 얘기하지 마. 받는 사람이 그렇게 안 받으면 땡인데 그거 가지고 본인 성격이 그렇다 그러면 그것도 잘못된 거지. 그러니까 서로 좋게 좋게 오해 없이 얘기할 수 있도록 좀 해줘요. 배려를 조금만 해줘. 아이고, 안돼, 이 빨대. 안돼. 아칼리. 안돼. 안돼, 아칼리. 으앙. 아, 마지막 판이라서 집중이 안 되는 건가? 뭔가 좀 애매하게 궁 타이밍도 좀, 궁도 잘 못 쓰는 것 같고. 그래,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그래, 왕중의 왕 초가스인데 왜 이렇게 못하지? <laughs> 왕중의 왕 초가스인데 난 왜 이렇게 못할까요? <clears throat> 오케이, 천천히, 그래, 천천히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하나 잡고, 나이스. 그리고 오케이. 동체 시력, 한숨님이 동체 시력을 가지고 계셨다면 아칼리 때리기 직전에 궁을 썼을 텐데. <laughs> 아니, 동체 시력은 다 있어요, 누구나. <laughs> 가학증님, 동체 시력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어. 단지 동체 시력이 높냐 안 높냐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laughs> 동체 시력이 없는 사람은 없어. <laughs> 동체 시력은 다 있는 거예요. 그게 수치가 높냐 안 높냐의 차이가 있는 거지. 동체 시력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오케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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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러니까 동체시력 플러스 반사신경도 있어야겠죠? 아이고, 고고고고. 아이고, 공. 또 궁을 못 썼어. 큰일이야.
파괴되었습니다.
이렇게 밀리게 되고. 그래. 이번 판도 끝나는 건가? 안 돼. 막판인데 이겨야 돼. 좀만 더 집중합시다, 여러분. 그래. 조금만 더 집중해서, 그래. 열과 성의를 다해 열심히 해볼게요. 미안. BJ가 싸질르고 있어요. <laughs> 오, 나이스 샷.
파괴되었습니다.
야, 나미님 잘한다. 잘한다, 나미님. 어요? 어? <laughs> 어? 넌 뭐야, 인마? 나이스! 이번 판 신발은 날개 달린 신발 사요? 그게 좋아? 그게 좋은 거 모르겠네? 상태 이상 무시하는 거? 그런 게 있어? 신발 중에 그런, 이거 얘기하는 거야? 이거? 이거 얘기하는구나. 신속의 장화. 이게 상태 이상을 무시한다고? 무시는 아닐걸? 감소일걸? 저게? 상태 이상 무시가 아니라 감소일걸요, 아마? 내가 알기로 무시하는 신발은 없어. 그치? 25% 감소네. 아니, 근데 저런 거는 굳이, 그냥 헤르메스 가는 게 낫지 않나? 아니다. 아, 얘 공포가 있어가지고, 피드 공포가 있어서 차라리 그냥, 공포랑 침묵 이걸 빨리 푸는 게 낫지 않나 싶어서. 헤르메스가 이득일 것 같아. 그냥 가는 거보단, 헤르메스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히려 난. 그냥 헤르메스 갈게요. 왜냐면 헤르메스 말고 딴 거 가면 좀 이상할 것 같아. 가렌이 좋아하는 랜덤 게임이야? <laughs> 가렌이 좋아하는 랜덤 게임 뭐 이런 거야? <laughs> 오케이. 아, Q 날렸어야 됐는데. 아, 이런. 일단 헤르메스 갈게요. 아이고, 이런. 내가 싸질러가지고. 개밥다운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아, 이런.
Quadra kill. 마무리.
이런 쿼드라라니. 내가 너무 못한다. 내가 너무 못하는데? 아, 렉 걸려요?
다 털림이. 그럼 이제 조냐가요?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어르신들을 몰라뵙고. 예, 죄송합니다. 제가 어르신들을 몰라뵙고, 그죠? 아이고, 굽신굽신. 아니, 어차피 뭐 후퇴해도 죽는 건 똑같은데 뭘. 퇴각해도 내가 뭐 피 채울 수 있는 수단이 있는 게 아니잖아. 퇴각한다고 안 죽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어쩔 수 없지 뭐. 아이고, 왜 또 스피커가 안 들려? 이렇게. 이제 가학증님 얘기는 안 들을 거야. 아, 잠깐 방송 꺼야겠다. 그래요, 카숨님. 렉 걸리면 방송 꺼. 그래도 돼. 렉 걸리는데 굳이 방송까지 계속 켜놓으면서 할 필요 없어. 히드라가요. <laughs> 아, 진짜 가학증님 너무한다. 피바라기도 가고 AD 초가스가 되는 거야. 야, 평타가 짱짱 세겠는데? <laughs> 평타가 짱짱 세겠는데? 평타 붙은 게 아무것도 없는데, 스킬에 평타, 개수 붙은 게 아무것도 없는데, 이 와중에 꿋꿋하게, 그래요. 평타 코그모를 가라 그러는 우리의 가학증님, 정말이지 얄밉기 그지없어. 네, 정말 쓰레기 같아. <laughs> 앵간히 쓰레기 같으면 내가 그냥 용서할 텐데 정말 쓰레기 같아. 어떻게 된 게 정말 그래, 딥다크 판타지하게. 예, 그래도 2힐이라서 그나마 좀 난 것 같아. 그나마 2힐이라. 그나마 힐이 2명이라서. 코그모란다. 코그모란다.
적을
초가스. 코그모가 하고 싶어서. 초가스 말고 코그모였으면 좀 더 재밌게 잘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그냥 원딜이야 나올지 막판. 아. 게임 터졌네. <laughs> 어쩔 수 없죠. 안돼. 자살이라니. 게임 개암. 코그모는 진짜 AP가 짱짱임. 아, AP도 좋은데 AD 코그모도 나쁘진 않아요. AD 코그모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 매번 얘기하지만 프로 경기에서 왜 AD 코그모가 나오는지는 생각을 해봐야 돼. 왜 매번 AP 코그모가 데미지가 더 좋음에도 불구하고 왜 AP 코그모는 잘 안 나올까? 이거는 생각을 해볼 문제야. 모든 사람들이.
오케이. AP로 딜 6만 뽑음. 아니, 그니까 AP가 딜이 안 나온다는 게 아니라 프로 애들은 AP보다 AD를 더 선호한다 이거야. 그럼 그 이유는 뭘까? 진짜 우리가 흔한 말로 승부를 목숨 건 애들이 프로게이머 애들인데 걔들은 왜 AP 코그모를 잘 안 할까? 그런 것도 있지. 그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이거지, 내 말은. 그러니까 AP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AP도 좋고 AD도 좋아. 근데 프로 경기에서 AP 코그모를 보기가 힘들잖아. 근데 그렇게 만약에 AP 코그모가 AD 코그모보다 적게 보이는 건 그만한 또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야. 전혀 아무 이유 없이 걔네가 AP 코그모를 안 하진 않을 거라고. 아유 아파 씨. 정말 딥다크 판타지하게 아프구만. 벤시부터 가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칼바람에서는 AP. 그렇지. 그럴 수도 있지, 이제. 프로게이머 애들도 이제 칼바람 할 때는 AP 할 수도 있지. AD는 poking은 좋은데 지속딜이 부족해요. 이제 그 지속딜을 그나마 가능하게 해주는 게, 그래서 이제 하이브리드형이라 그래서 파랑이즈 그런 게 나온 게 그런 이유잖아. 그 지속딜을 가능하게 해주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런 컨셉의, AP 캐릭터가 여신의 눈물에서 마나문해로 넘어가는, 대천사의 축복이 아니라 마나문해로 넘어가서 평타 때릴 때 데미지가 붙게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삼위일체라든가 뭐 이런 템을 통해서 좀 더 마법딜을 올리는, 추가로 해주는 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죠. 솔직히 템트리랑 룬 특성은 뭐 리그오브레전드도 그렇지만 다른 AOS들도 그냥 본인 취향이야. 개취야 개취. 뭐 나는 AP 코그모가 좋아. 그래서 AP가 뭐 절대적으로 막 그러냐, 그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좋아서 하면 되는 거야. 굳이 막, 그러니까 그럴 순 있지. 예를 들어서 뭐 진짜 다이아나 챌린저급들이 인벤에다 이제 공략을 쓰잖아. 그런 걸 따라해보고 그게 나랑 맞나 안 맞나는 해볼 수 있어. 근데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무조건 이게 오라 저게 오라 이건 아니야. 그건 진짜 아니고.
그건 진짜 좀 아니에요. 말도 안 되는 거고. 주문력 800 정도만 해보면 스킬 두 방이면 거의 꿀. 진심 개꿀잼 명적 4개 이득 봄. <laughs> 주문력 8개면 그렇지. 베이가도 솔직히 주문력 800만 찍으면은 뭐 원컵 나지. 2루 속박 한번 당하면 웬만한 탱커 아니고서야 진짜 다 녹지. 진짜 허니버터잼 마른 거 마냥 술술 녹지, 술술 녹아. 허니버터칩 마냥 그냥 쭉쭉 나가지 딜이. 아우야 들어와라. 그냥 좀 먹어버리게. 냠냠냠냠냠냠냠 하면서 먹어버리게 그냥 아무나 좀 들어와라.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어? 방금 쟤 맞지 않았어? 보춘? 맞는 거리 아니었나? 분명히 맞는 거리였던 걸로 보였는데? 아니었나 보지. 뭐 BJ 눈이 호구일 수도 있으니까. 안경까지 껴가지고 게다가 내가 안경까지 껴가지고 눈이 좋은 게 아니니까 그런 걸 수도 있어. 맞아. 오케이. 오케이.
전장의 지배자.
여기. 오케이. 네, 가합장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질장꿀잠 하시고요. 잘 자요. 그래요. 조심히 들어가요. 오케이. 한 번 더 들어와라. 한 번 더, 한 번 더, 나이스 하시다! 먹어줄게. 이리 와. 내가 안 아프게 먹어줄게. 냠냠냠냠냠냠냠. 그래. 내 쿨이, 내 궁이 이렇게 빨리 돌아올 줄은 몰랐지. 그래. 30초만 더 지나렴. 그래. 그러면 넌 또, 그래. 나한테 먹히게 돼 있단다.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아파. 아파. 안 돼. 이제 뭐 가지? 조냐를 갈까, 진짜? 여기서? 여기서, 뭘 가지?
미포가 발암이네. 아니 근데 미포도 깝깝할 거예요 여기서. 어떻게 뭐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잖아. 이게 표식이 나오면서부터 원딜들이 정말 짜증나는 게, 나도 원딜이지만 원딜을 자주 하는 유저지만 진짜 원딜들이 깝깝해졌어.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저거야. 표식. 표식 때문에 그래. 진짜 표식이 원딜들 개깝깝하게 만드는데 일조를 했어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진짜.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원딜들이 아무리 poking을 하고 나발이고 뭐고 해도 한 번 표식을 맞아버리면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차라리 밴시의 표식이 밴시로 막아진다 그러면 밴시라도 사겠는데 그것도 아니야. 그 원딜이 일단 기본적으로 kiting이 돼야 되잖아요. 멀리서 내가 때리면서 나는 안 맞고 그게 돼야 되는 챔프들인데 그게 안 돼버리니까 너무 막막해지는 거야. 게임 자체가. 진짜, 진짜 너무 답답해져요. 저번에 어떤 야수 왜 눈 안 막아지냐. 그러니까 눈은 그 야수 바람장막으로도 안 막아지잖아. 솔직히 그게 바람장막으로 막아진다 그러면 야스오가 진짜 여기서 개사기 캐릭터가 되겠지만, 예, 그건 당연히 안 되는 게 맞는 거고, 내가 봤을 땐.
적을 처치했습니다.
솔직히 좀 의문스럽기는 해요. 야스오 그 바람장막은 솔직히 투사체면 다 막아지긴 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과연 눈덩이가 안 막아지는 게 정상인가? 이런 생각이 가끔 들기는 해. 칼바람 하다 보면. 왜냐면 눈덩이도 투사체잖아. 엄밀히 얘기하면 투사체 중에 하나인데, 과연 그게 맞는 건가 싶기도 하고. 냠냠냠냠. 오케이. 안돼! 안돼! 나이스. 오, 아리님, 와우. 아, 이걸 이기나? <laughs> 피들 또 궁 끊었어. <laughs> 진짜 짜증나겠다. 피들 지금 궁 나한테 두 번 끊기고, 소나님한테 두 번 끊기고, <laughs> 피들스틱 하시는 분 진짜 개짜증나겠다. 저게 진짜 피들님이, 저쪽 상대팀 피들분이 궁만 제대로 써도 진짜 대박일 텐데. 나서스 좀비급 이걸 나지니. 그러니까 나 천상 졌구나 생각했는데 어떻게 또 이겼네. 세상에. 세상에, 나서스님 봐. 딜도 많고 탱도 많어. 와.
<laughs> 피들 리퍼 하는 게 없네. <laughs> 아, 꾸기님 이렇게 도발하지 마요. 이렇게 도발하지 마. 그래요. 일단 네, 5라운드 녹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하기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녹화 종료할게요.